안녕하세요. 네, 워너원의 김재환입니다. 와우. 네, 시작하겠습니다. 나를 표현하는 영어 단어를 써주세요. 네, 쓰겠습니다. 네. 저를 표현하는 영어 단어는 마리오입니다. 마리오. 제가 세례명이 있는데 제 세례명이 마리오여가지고 아기 때부터 부모님께서도 마리오라고 많이 부르셔서 저를 표현하는 영어 단어 마리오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워너블한테 해주고 싶은 말을 적어주세요. 너무 많긴 한데 포스트잇이 작기 때문에 간단 명료하게 마음을 담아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 명료하게 썼는데요. 항상 변함없이 같은 자리에 머물러줘서 고맙고 성장하는 모습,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줄 테니까 영원히 함께해요. 사랑해요. 네, 아주 간단하게 썼습니다. 그리고 푸주 때보다 춤이 많이 늘었는데 자신이 생각한 지금 워너원의 순위, 저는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영순위 하겠습니다. 영순위. 네, 영순위 하겠습니다. 네. 아직 누구와 견줄 생각은 아직 해보지 못했고요. 뭔가 독보적인 그런 댄스 실력을 가질 때까지 영순위 댄서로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순위 댄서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기 전에 내가 듣는 자장가는 자기 전에 내가 듣는 자장가.
자장가는 요즘
<laughs> 사실 굉장히 많은 음악을 듣거든요. 사실 자장가 요즘은 제가 솔직히 듣는 음악은 제가 만드는 곡들이 있어서 그 곡들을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곡들을 항상 듣고 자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또 워너블에게 또 좋은 곡을 하나 추천을 또 하자면은 요즘 자기 전에는 아니다. 다른 거야지. 검색 찬스 한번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워낙 제가 음악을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듣는 음악이 다양해서 딱 정말 좋은 곡을 하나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찾았네요. 요거는 제가 들으시면 아마 참 푹 자실 겁니다. 네. 너무 너무 좋은 곡이에요. 이거 너무 좋아요 지금. 라브라는 가수의 LAUV라는 가수의 Paris in the Rain이라는 곡입니다. Paris in Rain 이게 있거든요. Paris in Rain 굉장히 좋습니다. 중독성도 있으면서 뭔가 그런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가 더해진 그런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들으면서 잔잔하게 푹 듣다가 잘 잤으면 좋겠습니다. 워너블. 네. 이렇게 우리 워너블이 보내준 질문이 완성됐습니다. 와, 와우.